1. 1967년 도시 내의 상업 업무지역을 중심형 상업지구, 가로변 상업지구, 특화지구로 구분한 학자는 3. 베리. 2. 토지 이용에서 도시 문제를 야기하는 대표적인 요인으로 보기 어려운 것은 4. 계획성 있는 토지 이용 계획. 3. 재해관리정보 시스템 구축을 위한 기본조사 항목과 가장 관계가 없는 것은 4. 재해 관련 부서 간 네트워킹 체계 및 업무 협조 체계 구축. 4. 기반시설로서 광장의 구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 공중광장. 5. 학자와 계획 간의 연결이 틀린 것은 4. 프랑크 로이드 라이트 빛나는 도시. 6. 상업지역 이용인구 4만 명, 1인당 평균 상면적 15m, 건폐율 50%, 공공용지율 40%, 평균 층수가 10층인 경우 상업지역의 소요면적은 1. 20.0헥타르. 7. 지리정보 시스템에서 활용하는 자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기스의 자료는 크게 도형 자료와 속성 자료로 구분된다. 8. 국토계획의 개념으로 틀린 것은 4. 국토계획은 지방자치단체가 주체가 되어 수립한 계획을 종합한 계획이다. 9. 도시계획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옹호적 계획은 공공정책 결정을 위한 기준을 제시하는 기술 관료적 역할을 중시한다. 10. 독시아디스가 주장하는 3차원의 공간에 대한 4차원의 시간에 초점을 맞춘 미래 도시 개념은 2. 다이나폴리스. 11. 도시계획이론으로서 옹호적 계획을 주창한 학자는 3. P. 데비도프. 12. 주택지의 말단부에서는 자동차와 사람이 공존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며 주택지 내 도로는 단순한 교통시설이 아니라 시민생활의 터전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으로 네덜란드의 델프트에서 처음 등장한 보차 공존도로 방식은 1. 보넬프. 13. 머디가 미국의 여러 도시들을 대상으로 한 사회 공간 구조의 분석 결과 밝혀낸 다핵 패턴을 이루게 되는 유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4. 사회제도 구조. 14. 토지 이용의 밀도 유형과 측정 지표가 잘못 연결된 것은 1. 1인당 주거면적, 주거 건물 면적, 가구수. 15. 도시조사에 이용되는 지적도에 대한 설명이 틀린 것은 3. 필지 경계 외에도 지역 및 건물의 배치가 표기되어 있어 도시계획에 있어 필수적인 자료다. 16. 비용 편익 분석에서 경제성을 평가하는 지표가 아닌 것은 2. 멀티플라이어. 17. 현재 시행되고 있는 토지 관련 부담금의 종류가 아닌 것은 3. 기반시설 부담금에 관한 법률에 따른 기반시설 부담금. 18. 도시계획에서의 아래의 설명에 해당하는 기스 활용 분야는 1. 토지적성평가. 19. 우리나라 최초의 도시계획법이라고도 볼 수 있으며 지역지구의 법적 근거를 최초로 마련한 법규는 1. 조선시가지 계획령. 20. 지속 가능한 도시가 추구하여야 할 기본 목표가 아닌 것은 1. 환경부하가 높은 첨단 도시. 21. 케빈 린치가 도시환경의 이미지를 분석할 때 정의한 세 가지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4. 행동장면. 22. 단지 조사 시 등고선도의 활용만으로 가능한 분석 내용은 3. 지면경사. 23. 어린이 공원의 규모 및 유치거리 기준이 옳은 것은 1. 1500m 이상, 250m 이하. 24. 지구 단위 계획 수립 시 환경관리 계획의 목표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 불투수 포장 확대로 인한 물순환 체계의 유지.
25. 생활편익시설의 배치 시 노선형에 비해 집중형으로 배치하였을 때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활력 있는 가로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다. 26. 범죄 예방환경 설계와 관련성이 가장 적은 것은 2. 교통 편의성. 27. 다음 중 경관 분석 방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2. 군락측도 방법. 28. 계획 인구 5만 명, 주택용지율 75%의 단지 계획에서 1인당 택지 점유율이 30m일 때 계획 대상 단지의 면적은 얼마인가? 4. 200하. 29. 등고선과 단면의 관계가 틀린 것은 1번. 30. 근린생활권의 위계 중에서 주민 간의 면식이 가능한 최소 단위의 생활권으로 유치원, 어린이 공원 등을 공유하는 반경 약 250m가 설정 기준이 되는 것은 3. 근린분구. 31. 사업부지와 공공시설로 제공되는 부지의 용적률이 다를 경우에는 공공시설 부지의 용적률과 사업부지의 용적률 비율을 감안하여 용적률 완화 범위를 정할 수 있게 되는데 다음 조건에서 가중치는 용적률 800% 상업지역에서 공공시설인 공개공지 제공부지 200m와 용적률 200% 주거지역에서 도로시설 제공부지 100m인 경우 2. 0.75. 32. 다음 중 저밀도 개발 대상지로서 가장 바람직한 지역은 3. 구릉지로서 자연경관과 지형이 어우러진 지역. 33. 아래 설명에 적합한 가로망 형태는 1. 컬더색. 34. 학자가 주장한 주요 개념의 연결이 틀린 것은 4. 필립 T.L. Smart Space. 35. 도시지역 내 지구 단위 계획구역을 지정할 수 있는 용도지구가 아닌 것은 4. 리모델링 지구. 36. 교차 정광장의 결정 기준이 아닌 것은 2. 다수인의 집회 행사 사교 등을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 설치한다. 37. 하수배제 방식 분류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 기존 측구를 유지할 경우 관리 및 미관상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38. 지구 단위 계획 중 건축물의 용도에 관한 계획에서 공공적 성격이 강하여 특별히 확보해야 하는 시설의 경우에 적용하는 용도 제한의 종류는 1. 지정. 39. 지구 단위 계획이 다른 도시계획 행위와 구별되는 특징에 대한 설명이 틀린 것은 4. 지구 단위 계획은 장소를 구성하는 물리적 요소가 갖고 있는 개체적 특성을 중시하지만 다른 공간 계획은 그것들이 이루는 집합된 형태에 중점을 둔다. 40. 일반적으로 도시공간에서 건물의 높이와 수평거리의 비율이 얼마일 때부터 폐쇄감을 느끼기 시작하는가? 3. 1, 2. 41. 부채에 의한 재원조달 방식이 아닌 것은 3. 투자조합. 42. 토지 상환 채권의 발행 규모는 그 토지 상환 채권으로 상환할 토지, 건축물이 해당 도시개발 사업으로 조성되는 분양토지 또는 분양 건축물 면적의 얼마를 초과하지 아니하도록 하여야 하는가? 1. 2분의 1. 43. 개발권 양도제의 목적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 사업 인프라 비용 절감. 44. 기업도시의 기능별 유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4. 특성화형. 45. 민관합동 부동산 개발 금융 방식인 프로젝트 파이낸싱의 자금 조달 형태에 관한 설명이 틀린 것은 1. 자기 자본 투자는 투자 회수 순위에서 가장 높은 순위를 지니므로 위험도가 가장 낮다고 할 수 있다. 46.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서 정의하고 있는 정비사업이 아닌 것은 3. 도시환경정비사업. 47. 재개발 방식에 따른 재개발 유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 공공시설 정비 재개발.
48. 도시개발 사업의 평가를 위한 지표인 수익성 지수를 산정하는 식으로 옳은 것은 3번. 49. 지역 지구제에 대한 설명이 틀린 것은 3. 용도지역 지구제에서 지역과 지역, 지역과 지구, 지구와 지구 간은 상호 모순되지 않는 한 중복 지정이 가능하다. 50. 도시재정비 촉진을 위한 특별법에 따른 재정비 촉진지구 지정 면적을 기준 면적의 2분의 1까지 완화하여 적용하는 기준이 옳은 것은 4. 산지로 주거여건이 열악하면서 경관을 보호할 필요가 있는 지역의 주거지형 15만 제곱미터 이상. 51. 마케팅 전략의 3단계인 STP 전략 중 새로운 제품에 대해 다양한 욕구, 행동, 특성을 가진 소비자들을 동질적인 집단으로 나누는 것은 1. 시장 세분화. 52. 미국의 샌프란시스코를 필두로 하여 도심 재개발에 적용된 연계정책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 업무, 상업시설 등을 고려하여 고소득 주택과의 연계만을 추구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53. 도시개발 수요를 분석하기 위한 정성적 예측 모형 중 조사하고자 하는 특정 사항에 대하여 전문가 집단을 대상으로 반복 앙케이트를 수행하여 의견을 수집하는 방법은 1. 델파이법. 54. 자산담보부 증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다른 수단에 비하여 간편하지만 운용보수가 높다. 55. 젠슨과 맥클린이 대리인 문제로부터 발생하는 금전적, 비금전적 비용을 분류한 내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2. 거래비용. 56. 개발사업 시행 주체에 따른 도시개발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공공개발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직접 시행하는 도시개발이며 공사 또는 지방공기업이 시행하는 경우는 공공개발에서 제외된다. 57. 도시개발 사업에서의 인허가에 대한 설명이 틀린 것은 4. 허가를 요하는 행위를 허가 없이 행하거나 인가를 받지 않고 한 행위는 처벌의 대상이 된다. 58. 도시재정비 촉진을 위한 특별법이 규정하는 재정비 촉진 계획의 내용이 아닌 것은 4. 분양계획. 59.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 개발로 인하여 기반시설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나 기반시설을 설치하기 곤란한 지역을 대상으로 건폐율이나 용적률을 강화하여 지정하는 구역은 3. 개발밀도관리구역. 60. 버그가 구분한 도시화의 단계 중 아래 설명에 해당하는 것은 3. 반도시화 단계. 61. 총고용이 50만 명인 어느 지역의 경제기반 승수가 2라면 기반활동 고용이 1만 명 증가할 때 총고용은 어떻게 변하는가? 2. 52만 명으로 증가. 62. 로렌츠 곡선을 통해서 파악할 수 있는 것은 3. 지역소득 분배. 63. 도시순위규모 법칙에 따른 Q값이 과거 1.0에서 현재 2.0으로 증가한 어느 나라의 도시체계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2. 과거보다 수위 도시 또는 소수의 몇몇 대도시에 더욱 많은 인구가 집중하였다. 64. 성장거점 이론의 기본 개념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 경쟁효과. 65. 과밀 억제권역으로부터 이전하는 인구와 산업을 계획적으로 유치하고 산업의 입지와 도시의 개발을 적정하게 관리할 필요가 있는 지역에 해당하는 권역은 4. 성장관리권역. 66. 다음 중 최소 비용 이론에 입각하여 공업입지 이론을 제안한 학자는 1. 웨버. 67. 다음 중 지역 문제의 발생 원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지역 주민들의 요구 수준의 차이. 68. 국토 및 지역 계획 수립을 위한 자료조사 방법 중 1차 자료가 아닌 것은 4. 통계자료조사. 69. 다음 중 가장 큰 규모의 공간 단위는 1. 메갈로폴리스.
70. 제4차 국토종합계획 수정계획의 주요 내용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점적 개방을 중심으로 국토 골격 형성. 71. 다음 중 국토기본법상 국토관리의 기념 이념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거점 개발에 의한 집적 이익의 추구. 72. 지속 가능한 개발의 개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환경오염 규제만을 강화하는 개발 방법. 73. 지역 간 균형과 사회계층 간 형평성을 중시하는 개발 방식을 주요 전략으로 하며 지역생활권 개발의 이론적 근거가 되는 것은 3. 기본 수요 이론. 74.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 명시하고 있는 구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2. 국토자연구역. 75. 다음 중 부두비에 의한 지역 분류로 옳은 것은 2. 동질지역, 결절지역, 계획권역. 76. 합리적 계획 모형을 비판하는 데서 출발하여 계획은 자본주의 생산 양식의 관점에서 분석되어야 하며 특정 이념에만 기능하는 대신 역사적 관계와 정치, 사회, 경제적 맥락을 전반적으로 조명하여야 한다고 강조하는 지역 계획 모형은 4. 정치, 경제 계획 모형. 77. 매년 1,200만 원의 임대료 수익을 영구히 주는 토지의 현재 가치는 은 10%이다. 3. 1억 2천만 원. 78. 국토계획평가를 실시한 후 그 결과를 심의하는 위원회는 2. 국토정책위원회. 79. 지역생활권 이론의 기본적인 개념으로서 도농통합전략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 기본 아이디어는 도농지구이다. 80. 프로젝트 A의 실행에 따라 다음과 같이 비용과 편익이 발생한다면 순현재 가치는 1. 30.45백만 원. 81. 도시공원 및 녹지 등에 관한 법률상 공원시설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점용허가의 대상이다. 82. 도시공원의 구분에 따른 규모 기준으로 옳은 것은 3. 어린이공원 마이너스 1500m 이상. 83. 중앙도시계획위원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 광역도시계획, 도시군계획, 토지거래계획, 허가구역 등 국토교통부 장관의 권한에 속하는 사항의 심의 업무를 수행한다. 84. 수도정비계획법령상 과밀부담금의 감면에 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과학기술기본법에 따른 과학연구단지에는 부담금을 부과하지 아니한다. 85. 국토교통부 장관이 개발제한구역의 지정 및 해제를 도시, 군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수 있는 경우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2. 올림픽 등 국제행사에 대비하여 대규모 자연공간을 확보할 필요가 있는 경우. 86. 도시개발법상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수 없는 자는 1. 구청장. 87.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상 분양신청 현황을 기초로 한 관리처 분계획 수립 시 포함되어야 하는 사항이 아닌 것은 3. 관리처 분계획의 인가 연월일. 88. 주택법상 사업주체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호수 이상의 주택건설 사업을 시행하는 경우 지방자치단체가 설치하는 도로 및 상하수도 시설에 대하여 국가가 보조할 수 있는 설치 비용의 범위는 3. 그 비용의 50%. 89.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에 따른 용도지구 중 문화재, 전통사찰 등 역사, 문화적으로 보존가치가 큰 시설 및 지역의 보호와 보존을 위하여 필요한 지구는 4. 역사문화환경보호지구.
90. 하나의 도시지역 안에 있어서의 도시공원의 확보 기준은 해당 도시지역 안에 거주하는 주민 1인당 얼마 이상으로 하는가? 1. 6M. 91. 관광진흥법령상 관광객 이용시설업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4. 일반 유원시설업. 92. 택지개발 촉진 법령상 수의계약으로 공급할 수 있는 택지로 부적합한 것은 2. 면적이 100만 미터 이상인 예정지구 안에서 지형 조건 및 다양한 시설 용도 등을 고려하여 복합적이고 입체적인 개발이 필요한 경우. 93. 택지개발 촉진 법령상 택지개발지구 안에서의 관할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 또는 자치구의 구청장의 허가를 받아야 하는 행위가 아닌 것은 4. 재해복구 또는 재난수습에 필요한 응급조치를 위하여 하는 행위. 94. 수도권 정비계획법의 정의에 부합되지 않는 것은 2. 공업지역이란 국토기본법에 따라 지정된 공업지역을 말한다. 95. 택지개발 촉진법상 환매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보상금에 가산하는 환매가액은 보상금 산정일부터 환매일까지의 법정이자이다. 96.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기반시설에 속하지 않는 것은 3. 아파트 연립주택, 다세대주택 등 주거시설. 97. 산업입지 및 개발에 관한 법률에 따른 산업단지에 해당하는 것으로만 나열된 것은 1. 국가산업단지, 일반산업단지, 농공단지. 98. 주차장 법령상 단지 조성사업 등으로 설치되는 노외주차장에 경형자동차 및 환경친화적 자동차를 위한 전용 주차구획을 노외주차장 총 주차 대수의 얼마 이상이 되도록 설치하여야 하는가? 3. 100분의 10. 99. 시가화 조정구역에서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또는 군수의 허가를 받아 할 수 있는 행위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건축물의 건축 및 공작물 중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종류의 공작물을 설치하는 행위. 100. 관광진흥법상 관광개발기본계획에 따라 구분된 권역을 대상으로 수립하는 권역별 관광개발계획에 포함하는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관광권역별 관광개발의 기본 방향에 관한 사항.